나들이를 떠나보려고 합니다. 짠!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 뿌뿌! 일명 춘곤증 가라 코스입니다. 그래서 다음 코스로 이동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노래 남자는 말합니다가 1위에 올랐습니다. 테마가 있는 차트쇼로 찾아온 트롯 챔피언, 안녕하세요. MC 짱민호입니다. 봄의 생동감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요즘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랜선 나들이를 떠나보려고 합니다. 짠! 오늘의 주제는 바로 트롯 가이드 민호와 함께 떠나는 즐거운 트롯 나들이. 총 20곡을 아래의 기준으로 집계를 했고요. 그중 가장 많은 점수를 받은 단 한 곡이 챔피언송으로 결정됩니다. 자, 그럼 어떤 곡들이 후보에 올랐을지 지금부터 여러분의 믿음직한 트롯 가이드 짱민호와 함께 트롯의 다양한 매력을 알아가는 즐거운 나들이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 뿌뿌! 최향, 송채아, 장송호 씨와 함께 트롯 나들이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지금 너튜브 트롯 869 채널에서도 동시 스트리밍 중입니다. 오늘 아주 다양한 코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랜선 나들이 서둘러 동행해 주십시오. 요즘 말이에요, 봄의 불청객이라고 불리는 춘곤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오후만 되면 몸이 나른해지고 잠이 막 쏟아지고 할 텐데요. 이럴 땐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신나는 음악이 함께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명 춘곤증 가라 코스입니다. 국민 똑순이 김민희, 트롯 프린스 양지현 씨와 함께 떠나보시죠. 트롯 황태자 박상철 씨의 님이라 남이라까지 몸이 막 절로 움직여서 춘곤증이 올 틈이 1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코스로 이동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5월 트롯 챔피언을 가리기 위한 사전 투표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공식 투표 앱에서 누구나 투표 가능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직한 트롯 가이드 짱민호와 함께 떠나는 트롯 나들이. 이번에는요, 트롯계의 유진이들과 함께 떠나는 꽃나들이 코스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활짝 핀 봄꽃보다 아름다운 트롯 유진스 강유진, 오유진 양과 함께한 나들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칙칙폭폭 트롯 기차를 타고 떠나는 레전드 명곡 나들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력도 외모도 바를정 그 자체. 정다은 씨가 달달함을 한 스푼 더해 노래한 사랑이 이런 건가요 역을 찍고, 트롯 낭만 가객 김용필 씨가 낭만 한 방울 뚝 떨어뜨린 옥경이 역까지 향하는 레전드 명곡 기차 여행 곧 출발할 예정이니까요. 아직 탑승하지 못한 승객 여러분 서둘러 주십시오. 자, 기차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반가운 분과 인사 먼저 나누고 가겠습니다. 국악 트롯의 대모입니다. 유지나 씨 먼저 만나보시죠. 레전드 명곡 나들이 다들 즐거우셨나요? 저도 막 노래도 따라 부르고 너무 신나게 즐겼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코스로 떠나기 전에 일단 여러분 심호흡 한번 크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심장을 단단히 붙잡아 주세요. 왜냐? 이분들의 매력에 훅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신구 트롯 옴므파탈 박서진, 조항조 씨와 함께 떠나는 가슴 설레는 나들이 지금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트롯 나들이 챔피언송 후보곡을 모두 만나봤는데요. 과연 어떤 곡이 챔피언송이 될지 그 결과 만나보기 전에 우리 트롯 챔피언만의 고품격 프리미엄 스테이지 트롯 PS를 만나봐야 될 시간입니다. 이분의 음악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한편의 감동 드라마. 조항조 선배님의 돌릴 수 없는 세월 지금 만나보시죠. 5위, 4위, 3위, 2위 트롯 나들이 챔피언송은 바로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노래 남자는 말합니다가 1위에 올랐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께 감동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 곡뿐만 아니라요, 오늘 후보에 오른 곡들도 계속해서 들어주시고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월간 트롯 챔피언 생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 공식 투표 앱에서 5월 트롯 챔피언을 가리기 위한 투표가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롯 챔피언의 MC 장민호였습니다.
민트 너야 참 사랑.